이거다.
자, 김시영 어린이.
잠깐만요. 이거거든요. 안녕하세요. 김시영 탐정단에서 환영합니다. 자, 요거는 오늘 제가 주운 거거든요. 여기
뜰채로 바닥에 떨어진 거를 바다 속에서 주웠어요.
그래서 여기 주인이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주인 찾아주기 대작전 하고 있어요. 한 3, 4명한테 가서 물어봤는데 주인이 아니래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희는 끝까지 갑니다.
자, 가봅시다.
자,
자, 그리고 여기 바다 밑에 모래가 물결무늬예요.
이거 냄새는 되게 좋거든요.
모기 퇴치 팔찌예요.
아직 쌩쌩해요.
여기가 맨발로 걸으면 촉감이 아주 좋아요.
아주 쌩쌩하고요. 냄새도 아주 강해요.
응.
우리한테는 좋던데요.
자, 주운 물건 주인 돌려주기 대작전. 대작전.
자, 엄마는 방금 추측을 한 거였어요. 분명히 그 애는 아닐 거라고.
<laughs>
어제 흘리고 가가지고 다시 와서 찾으러 왔을 확률도 있어요.
아니, 이거 두세 살짜리 애는 잘 안 하는 팔찌예요.
어머니 사주세요라고 졸라졸라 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야, 빨리 가서 물어봐, 그러면.
알겠습니다. 분량 길어지면 보시는 분들 시시하실까봐 최대한 빠르게 넘겨보겠습니다.
네.
자,
저기는 애가 의사소통이 안 될 것 같아서 엄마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잼민이가 아직 안 됐나요?
시영아, 너가 물어볼 거야? 내가 물어볼까?
자, 엄마가 먼저 물어보시고.
물어볼까? 자, 혹시 그 팔찌 잃어버린, 팔찌 보여줘. 이거 잃어버린 분 계세요? 보여줘.
요거
잃어버린 사람 있어요? 없지? 오케이, 오케이.
스노클링하는 사람.
스노클링 하는 애 요거 잃어버렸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
애기는 저거 할 나이가 아니야.
아니요?
<laughs> 결국 이 팔찌의 주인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어머니 10살.
그러면
아니요, 주인은 아직 다 보진 않았습니다.
야, 여기는 여자애들한테 다 물어봤잖아.
아직. 하지만 반전 남자일 수도.
아, 야, 그 분홍색 그건 아니야. 그럼 너 이 팔찌 이제 어떡할 거야?
이 팔찌를 폭행용으로 쓰든지,
네? <laughs> 뭘 폭행용으로 써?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든지, 폐기물 처리장에 보낼지,
<laughs> 고민을 해봐야 돼?
친구한테 줄지, 여친한테 줄지, 내 절친한테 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그냥 네가 써라.
뭔 헛소리야!
<laughs>
폭행용으로 쓸 거야.
야, 주운 거를 선물로 주긴 그렇잖아.
왜요?
원래 그래.
냄새가 아주.
<laughs> 그럼 하연이한테 한번 물어봐. 알겠죠? 자, 이상으로 주인 돌려주기 실패.